네, 반갑습니다. 여왕개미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기사 보셨나요? SK의 최태원과 오픈AI의 올트먼이 40분 동안 만나서 AI 협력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자, AI에 관련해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슈가 강하게 들어오는데요. 자, 이렇게 오픈AI랑 손잡은 SK 관련된 수혜주를 제가 오늘 딱 찾아서 왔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코난테크놀로지인데요. 자, 이 코난테크놀로지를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지금 오늘자에서 7% 상승이 나왔지만 아직 소리 소문 없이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찾았고요. SK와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겠지만 이 정부, 우리나라 정부에서 밀어주는 AI 관련주로 뽑힐 가능성이 더 높게 점쳐지고 있다. 이 세 가지의 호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자에서 여러분들께 가져와서 모두 이 세 가지 모두 다 파헤쳐봐 드릴 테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K와는요, 작년 2024년도에 SK텔레콤이랑 AI 동시통역 공동 사업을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SK와 이 오픈AI가 같이 협력을 한 만큼 여기에서 파생이 될 수 있는 부분들 당연히 수혜로 꼽힐 수 있겠죠. 딱 우리나라에 지금 찾아보니까 이 AI 관련 종목이 딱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가 코난테크놀로지고 두 번째가 셀바스 AI입니다. 셀바스 AI에 관련한 영상도 제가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일단 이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코난테크놀로지는 이 국방 AI 분야에서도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을 했다. 2022년부터 협력하기 시작해서 작년도까지의 이 결과 발표들이 있으면서 관련돼서 실증 사업들을 계속 확장을 해내가고 있다라는 부분 있었습니다. 그럼 뭡니까? 국가에서도 이 기술력에 대한 인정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거기에다가 제가 2025년도는 AI의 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나라가 이 AI를 딥시크가 이렇게 큰 충격을 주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AI 분야에 대해서 뭔가 두각을 확실하게 나타내려면요, 바로 의료 AI입니다. 이것밖에 없다고 봐요, 저는. 왜? 딥시크는 이제 챗GPT를 상대로 지금 이겨낸 거잖아요. 저비용으로. 엄청 놀라운 이슈죠. 왜? 중국은 이제까지 뭘 잘한다라고 봤었냐면 이 자율주행 관련한 것만 우선순위를 갖겠지 하고 이 챗GPT로 미국이 1위인데 미국에게 지금 위협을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각각 한국이랑 협력을 하는데 협력사가 자기들을 뛰어넘는 거 이거를 가만히 두고 보겠습니까? 우리나라도 그 눈치 보는데 중국처럼 싸울 수도 없는데 그러면 확실하게 우리나라가 먹고 살 수 있는 파이를 구하기 위해서 제일 가능성이 높은 게 의료 AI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2026년도 AI에 대한 준비를 2025년 초에 정부가 발표를 했는데 직접 의료 AI 서비스와 이제 신약 개발이라던가 바이오를 접목을 해라 라고 했던 것만큼 우리나라 정부의 AI 정책 입장은 이미 방향성이 나왔죠. 정부가 방향성을 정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뭐 다른 데로 튀어봤자 뭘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항시 AI 주식 말씀드릴 때 이렇게 의료 AI 쪽으로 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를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까지 제 채널에 올렸던 영상들도 대부분 의료 AI와 관련된 종목들 영상을 많이 찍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코난테크놀로지 역시 이번에 최근이죠. 한림대 의료원과 의료 AI 서비스 개발을 추진을 하기로 했다. 그래서 사기업으로는 SK, 그리고 공적으로는 정부에 대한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3천억 원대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솔트룩스랑 동일하고요. 이 차트마저 일봉상의 솔트룩스가 오늘자에서 대시세를 보여줬었던 차트랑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솔트룩스와의 또 차별점은 무엇일까요? 차트풀이로서 더 설명드릴 건데
참 최근에 국내로 굉장히 시끄럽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이 시장에 주도하는 종목을 조금 더 빨리 파악해서 잡을 수 있는 신호 검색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추천주나 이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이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잘 모르셔도 자동으로 종목을 포착을 해주는 신호 검색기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딱 받아보시면은요, 이 초보 투자자분들도 딱 한 번만 그대로 따라서 설치를 해주시고 이 컴퓨터 화면이든 아니면은 모바일 MTS 화면이든 연동이 돼서 평생 쉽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 제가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떠 있죠. 각각 보시면은 세력이 들어와 있는 종목인지, 돈이 터질 수 있는 흐름에 추세 초입 맥점에 진입했는지, 그리고 제가 주식하면서 주요하게 보는 보조지표가 있는데 요 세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동시에 부합하는 시그널이 떴는지 요걸 수식화를 시켜서 다 입력을 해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신호가 떴다 하면은 이 승률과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딱 포착이 되고 나서 네이처셀 수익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찍혀 있는 거는 129%라고 찍혀 있기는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네이처셀이 이 두 가지가 모두 포착이 되고 나서부터 출발을 했다라고 했을 때 최고점까지 요렇게 144%까지 최고점 수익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동시에 이렇게 신호가 세 가지가 모두 부합하는 모습 보여졌죠. 그러면서 지금 몇 퍼센트 날라갔습니까? 운전 수익 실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00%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이 포착이 된 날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이 최고점까지의 상승률 자체는 보시면은 이렇게 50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만 먹어도 여러분들 수익률 충분히 쏠쏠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제가 이 신호들 모두 다 설정해두고 보는 이유가 있겠죠. 자, 이게 왜 이 겹지표로 이 세 가지 신호에 모두 부합하면은 당연히 여러분들 이 수익을 볼 확률이 이렇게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물론 100%는 아니지만 90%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통해서 찍어드렸던 SY스틸텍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두 가지 포착이 지금 시일이 머지 않은데 발생을 하게 되죠. 결국 두 번째 시그널까지 포착된 날부터 체크를 해보았을 때 또 몇 퍼센트가 발생을 했다. 246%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최근에 수익 낸 것만 요렇고요. 시장 상황이 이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요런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장세 무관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여줄 종목을 미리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시세 변동을 가장 최우선으로 감지해서 딱 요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 스윙, 중장기 포지션까지 종목들이 모두 포착이 되고요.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이렇게 100%, 500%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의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어차피 무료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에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괜히 이것저것 따라붙었다가 손실내고 계좌에 많은 종목 쌓아두지 마시고요. 검색기 활용해서 충분히 꾸준히 큰 수익 쌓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상담 번호로 010-4407-6279번 여러분들이 문자에 신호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요 세 가지 신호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신호라고 꼭 문자 보내셔서 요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다. 여기에 포착된 종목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역대급 시그널 동시포착 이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신호 모두 포착이 됐고요. 우상향 랠리 계속해서 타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순식간에 빠르게 목표가 터치 들어갈 수 있고요. 이 흐름대로 앞으로 추가적으로 200%는 더 터질 수 있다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주봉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모든 자리 나이스하게 잡아주고 어마무시한 매집세 들어오면서 이렇게 시세를 뿜어내고 있죠. 수급이 꼬이지 않고 목표한 대로 쭉 갈 수 있도록 종목으로는 이 영상으로 통해서는 종목명은 비공개를 도와드리고요. 개별적으로 상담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오래 기다려주지 않을 수 있고요. 시세를 위해서 이 선착순으로 발행이 될 수가 있으니 영상 보시는 즉시 잠시 일시 정지해 두시고 문자부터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받는 방법 상담번호 010-4407-6279번으로 황제 두 글자 쓰셔가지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황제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 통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보시면은 이게 솔트룩스 차트고요. 요게 코난테크놀로지 차트입니다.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거 확인이 되시죠? 솔트룩스 역시도 저점 대비해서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박스권에서 저점부터 들어 올려가지고 이 전고를 뚫어내니까 강한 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솔트룩스 역시도 제가 해당 타점을 바로 이 바닥에서 눌림목일 때 제시를 하고 50%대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코난테크놀로지 역시도 지금 보시면은 이미 이 박스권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고를 뚫어낸 지 얼마 안 됐고 해당 자리에 지금 지지와 함께 양봉세를 띄어냈기 때문에 더 큰 시세를 뽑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1차적으로 여러분들 이 두 본캔들을 뚫어냈을 때도 굉장히 강한 시세가 나왔죠. 근데 더 높게 있었던 고점을 뚫어내고 매물벽들을 뚫어낸 자리에 위치하고 마감을 할 것으로 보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더 파생이 될 수 있는 상승 본캔들은 더 큰 캔들이 생길 수가 있고, 자, 어제자 본캔들이 지금 음봉으로 보여지는데요. 요때 사실 외인과 기관은 사들였습니다. 그리고 이 외인과 기관들이요, 지금부터 해서 스물스물 스물스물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솔트룩스 그동안은 굉장히 강한 시세를 보여주면서 관심들이 많이 들어왔고요. 대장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코난테크놀로지도 바짝 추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솔트룩스는 지금 월봉상에서 매물벽이 있는데 코난테크놀로지는 어때요? 비교적 이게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 고점에 쌓여있는 매물들이 사실 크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 수월하게 상승을 뽑아낼 수 있겠고 완벽하게 추세 전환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죠. 이슈 좋고요. 재료 좋고요. 최근에 들어왔던 이 오픈 AI와의 협력에서 SK와 또 연관성도 가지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시세 아직까지 살아있고 굉장히 강한 시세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 코난테크놀로지, 여러분들이 종목이 백날 좋아봤자 정확한 타이밍에서 매수하고 정확한 타이밍에서 매도를 못하게 되면은 그거는 아는 이만 못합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어느 가격에서 진행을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상담번호 010-4407-6279번으로요. 코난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상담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자, 매수 가격대 알려드리고 매도 가격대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이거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이밍에서 매수, 매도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자에서도 시세 충분히 먹을 게 많기 때문에 기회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상담번호 010-4407-6279번 코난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수익 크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